시장이 과열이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섹터가 과열인 것은 있지만 그 특정 섹터에 의해서 과열이다, 시장 전체가 과열이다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분위기가 분명히 달라졌기 때문이죠. 코스닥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만 에코프로 하나만 올라갔고요. 그로 인해서 2차전지 몇 종목에 의해서 지수가 그렇게 올라간 것이지 사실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은 없죠. 또한 코스피도 이제 막 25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잘 가고 포스코 그룹주들도 참 잘 갔는데 그러면 오늘 같은 시장은 어떤 분위기냐면 일단 제가 디테일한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요. 시장 한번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입니다. 제가 코스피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은 2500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고 있죠. 2500포인트가 4월 달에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의해서 돌파가 됨으로 인해 시장의 분위기가 달라진 것이 대형주의 대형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과 대형주 중에 추세를 만들고 우상향을 그리는 그런 기업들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시장이 상승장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 상승장이 아니라고 한다면 특히나 하락 이후에 이게 반등장일 수도 있고 추세를 전환한 상승장일 수도 있는데 반등장에서는 이렇게 시가총액이 30조씩 되는 기업들이 추세를 타고 가기는 어렵죠. 네, 일시적인 반등했다가 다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자금이 그렇게 들어오지가 않는데 자, 지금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추세를 타고 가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게 2500포인트 돌파가 되고 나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코스닥 쪽 종목들, 특히나 에코프로 쪽이 과열을 보이고 나서 쉬어갈 때 지금은 이제 관심이 코스피 쪽으로 좀 넘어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하단으로는 2500포인트 당연히 깨지지 말아야겠고요. 만약에 코스피가 2600포인트를 돌파하게 된다고 한다면 오, 정말 대형주들이 추세를 만들고 무섭게 올라가고 또 신고가를 그릴 수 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포스코 그룹주 보셨죠? 최근 주식시장의 전략은 무엇이냐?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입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올라가는 말에 올라타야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시장이다 말씀해 주셨으니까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럼 바로 급등주 체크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종목입니다. 선바이오인데요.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2차 전지 사업 추가 논의에 연이틀 상한가에 진입합니다. 이번 주에 10,000원 선을 넘기더니 오늘은 17,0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앱클론 보겠습니다. 임상 1상에서 혈액암 환자 모두에게서 완전 관해를 확인했다는 소식에 장중에 상한가 흐름 나타내기도 했고요. 현재 구간에는 상승폭은 둔화됐지만 그래도 두 자릿대 오름세입니다. 다음은 RF세미 보겠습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 판권을 확보해서 본격적으로 2차 전지 사업을 시작한다는 소식에 장중 상한가 흐름 나타냈고 현재 구간에도 20% 이상 급등합니다.
다음은 임광빈 어드바이저의 종목으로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DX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제2의 에코프로가 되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에 포스코 그룹주가 일제히 강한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요. 사실 이 시간에 지속적으로 점검해 주셨는데 계속해서 신고가까지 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가격 전략은 어떻게 받아보는 게 좋을까요?
자, 제가 2주 전부터 포스코 그룹주를 그렇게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포스코 그룹주가 이렇게 많이 올라올 거라고 다들 생각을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작년에 있었던 그 하락장의 여파가 여전히 우리 기억에 남아있기 때문이죠. 자, 포스코 그룹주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큽니다. 포스코 홀딩스만 해도 한 35조 원대 지금 주식인데 신고가를 가고 있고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게 잘 올라가고 있죠. 그러는 가운데 제가 공약주로서 포스코 DX를 토요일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이 임과 함께 방송을 통해서는 포스코 스틸리온을 말씀드렸죠. 자, 화면을 보면서 두 종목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포스코 스틸리온의 구간대는 이렇게 눌림 구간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추가적으로 포스코 그룹주가 전반적으로 시가총액이 불어나는 가운데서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까지 주가가 큰 시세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 주식들을 지금 바라보는 관점이 여기가 고점인가 아니면 여기가 정말 역사적으로 이제 끝나는 자리인가라는 것들을 판단하셔야 되는데 저는 포스코 그룹주가 끝났다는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포스코 스틸리온도 그렇고 포스코 DX도 그렇고 너무 과하게 많이 올랐죠. 이유가 에코프로가 이전에 보여줬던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앞으로 주식들이 올라가면 이러한 형태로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하면서 쉬지 않고 올라가는 형태, 단기간에 몇백 퍼센트씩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듯이 포스코 DX가 그렇게 올라갔고 스틸리온도 그렇게 올라갔죠. 자, 포스코 DX를 먼저 볼게요. 자, 바닥에서 첫 번째 거래가 터지게 되면 여기는 바닥이에요. 하지만 고가권에서 상한가가 나왔죠. 과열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포스코 스틸리온과 포스코 DX는 전량 매도를 하시는 게 맞고요. 하지만 포스코 DX의 경우에는 역사상 신고가를 갖기 때문에 일단 조정을 보이고 나서 추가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땐 2만 원도 넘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구간은 접근하시면 안 되는 자리고 보유자분들께서는 수익을 챙기고 나와야 되고요. 포스코 스틸리온도 마찬가지로 모두 전량 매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포스코 스틸리온은 수익률 81%대 기록했고요. 저희 깔끔하게 다음 종목까지도 포스코 그룹주 점검 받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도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볼 수 있겠는데요. 포스코 홀딩스는 어제 신고가 경신 나왔고 오늘 42만 원, 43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역시나 신고가 경신이 나왔습니다. 이 두 종목은 어떻게 볼까요?
자, 이 두 종목은 조금은 다르죠. 왜냐면 이 두 종목은 대형주 중에서도 추세를 만드는 대형주이기 때문인데요. 자, 이 두 종목은 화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2500포인트 돌파가 나오고 나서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같은 초대형주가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주식은 팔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고요. 포스코 퓨처엠 또한 마찬가지죠. 이 주식이 지금 주가가 오늘 시초가가 살짝 깨졌다고 음봉이 떨어졌다 해서 고점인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꺾이지 않는 이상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 퓨처엠은 계속 올라갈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특히나 포스코홀딩스는 제가 어제 이 자리에서 공약주로 말씀드렸죠. 손절가 39만 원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손절가 39만 원 정도 잡으시고 42만 원 구간대 장기 투자 관점으로 매수를 하시면서 목표가 60만 원까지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공략주 받아볼 시간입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은 지금 시장이요. 여러분들 신고가로 가고 우상향을 가고 있기 때문에 신고가 직전의 주식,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주식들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지금 신고가 직전에 있는 상신 EDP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신 EDP는 삼성 SDI를 고객사로 두고 있고 원통형 배터리, 원통형 캔이나 2차전지, 자동차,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 EV 캔을 만드는 전기차 관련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상신 EDP가 사상 최고가 부근대 와 있는데 어제 시간의 단일가로는 신고가 갱신을 했지만 오늘은 아침에 갭을 띄우고 나서 밀린 모습입니다. 이 부분은 충분히 이 음봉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단기 관점입니다. 28,000원 부근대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 1차 목표가는 3만 원, 손절은 27,000원으로 단기 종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신고가 직전의 종목으로 상신 EDP 지금 담아봐서 3만 원까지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임광빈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